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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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일본 가나자와입니다. 어, 여기는 아, 깜짝이야. <laughs> 너 조용히 해! <laughs> 아니, 핸드폰을 켜놨는데 내가 말한 거를 어머, 껐어. 몰라. 어, 어, 오늘 왔어요. 나고야에서 계속 놀다가 오늘 왔어요. 나고야에서 수족관 갔어요. 그리고 카페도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얼굴 오동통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오늘 호텔에 들어와서 사실 여기는 몇 밤 안 자니까 아, 이 집은 내 집이 아니야. 이거는 이제 방송하려고 우리 매니저가 들고 온 거고. 저의 호텔 방입니다. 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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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뭐가 궁금해요? 자, 이제 이걸로 여러분들의 댓글을 보면서 풀어줘 하도록 할게요. 아, 가나자와에 구경할 게 많다고 하는데 사실 어... 그쵸. 이거 댓글 어디서 봐. 아, 여기 있다. 그러게 내가 왜 집순이일까요? 나가기를 귀찮아해서 그래요. 그러면 사실 어, 규리가 제일 열심히 돌아다니잖아요. 저는 호텔에서 뭘 하는지 <laughs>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냉장고예요. 냉장고. 이거 이제 그, 어, 나고야의 유명한 찻집이래요. 홍찻집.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인도 카레 먹고 차를 사려고 딱 옆 가게를 갔는데 세상에 오 분 차이로 찻집 문을 닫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다른 판매점 찾아가지고 어, 점포 마감 십 분 전에 샀어요. 이게 뭐냐면요. 어, 거봉향 나는 가향 홍차예요. 이거 말고도 무슨 바나나 향이랑 모모, 모모 저기 피, 어, 복숭아 향이랑 되게 많이 사왔어요. 그래서 하루에 한 잔씩. 자, 냉장고. 이게 지금 냉침, 홍차 냉침하는 중. 이거 이제 내일 아침에 마시면 아주 그냥 죽여줄 거예요. 술 아니고 홍차? 마셔보고 싶죠?
Okay, I'm cute. I know that. 하하하. Hi, Brazil. 효민이요. 네. 그 뭐 들어있냐? 이거는 선물 받은 건데 이거 먹고 운동하면 지방연소가 잘 되는 거래요. 그래서 내일이 저희 콘서트인데 콘서트 하기 전에 한번 마시고 해보려고요, 진짜. <laughs> 지방이 잘 타나 안 타나. 어디 보자. 어머! 안 돼. 부서지면 안 돼. 자, 이거 맛있는 음식이 많은 일본에서 날 살아남게 해줄 닭가슴살. 지금 가져왔는데 몇 개 못 먹었어요. 내일, 내일은 꼭 이 닭가슴살로 한 끼를 때울 예정이에요. 또 뭐 있냐? 좋아하는 아이스티, 집에서 들고 온 황태고추장이랑 우리 엄마가 싸준 반찬, 양념 깻잎, 멸치, 진미채. 요걸로 이제 호텔 방에서 현미랑 해가지고 식사를 하죠. 한국에서부터 이렇게 보온봉지에다가 해가지고 계속 같이 다니고 있어요. 아니야, 냉장고 안에 있는 술은 그냥 호텔 미니바예요. 내가 산 게 아니야. Please say I love France and Philippines and Thailand. 네, 日本のファンの皆さんいらっしゃいますね. 네. 그리고 보자. 여기 내 아이패드랑 일본에서 쓰고 있는 에코백. 어때요? 크죠? 사실 매니저가 이거 나한테 커 보인다고 사지 말라 그랬는데 샀어! <laughs> 마음에 들어서. 이게 이렇게 양면이에요. 양면이고 에코백 주제. 이게 주머니도 이렇게 있어요. 안에. 이렇게 주머니가 여러 개 있어가지고 사버렸어요. 사지 말라 그랬는데 안 어울린다고. 네, 이래서 힘든가 봐. 진짜 뭐 없죠. 사실 짐을 많이 안 풀어가지고. 여기 있다. 우리 한국인의 모두의 밥반찬 김자반. 일본에서 저를 살려주고 있는 김자반이에요. 사실 일본 음식 먹고 싶은 거 너무 많은데 다 막 달고 그런 거 많아가지고 그거 먹고 싶은 건 다 먹으면 아마 옷이 터질 거야. <laughs> 사실 콘서트 옷을 제가 한창 말랐을 때 사이즈를 재놓은 거라서 일본 와서 이렇게 일을 하고 있으면 한국 돌아갈 때쯤 약간 껴요. 약간 아니야. 좀 많이 낄 때도 있어. <laughs> 그리고 나의 심심한 시간을 채워주는 내 노트북. 아야, 뭘 보고 있었을까요?
어, 네. 모르겠어요. 저도 기억이 안 나요. 그리고 이리 나와봐봐. 이게 이제 어, 없다. 이게 잡동사니 넣어놓은 캐리어인데 이게 다 운동기구예요, 지금. 이거 이렇게 깔고 앉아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근육이 완전 풀려요, 이거. 그 들고 왔어요. 이게, 이게 필라테스 쓰는 건데 이렇게 이렇게 롤러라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종아리 근육도 풀리고, 그리고 여기 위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윗몸 일으키기 하면은 이렇게 넘어가죠. 그래도 효과 좋아요. 요거 입고 내 쓰레빠. 이것도 운동하는 링. 운동할 때 쓰는 거, 나의 다이어트를 도와주는 곤약면. 이걸 먹기 위해서 이 채반과 <laughs> 대야? 그릇 같은 것도 이렇게 엄마가 싸줬어요. 근데 아무데나 비벼 먹으면 된다 그러는데. 와, 인스턴트 많아요, 일본 오면. 라볶이, 짜장라면, 완투가. 어. <laughs> 괜찮아, 나 라면 광고 안 하니까. 이건 신발이고 뭐 없네요. 이거 일본에서 좋아하는 유부, 유부 우동. 안에 이, 이렇게 큰 네모난 유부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일본 감자칩. 어, 이거 있다. 이거 아마 영지도 들고 왔을걸요? 이게 뭐냐면 짜잔! 여러분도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이게 그 일본에서 저희 발, 발매된 카라핏이라는 운동 디비디에 들어있는 고무 밴드예요. 이게 원래 그 카라핏 비디오에서는 스트레칭 용도로 쓰였거든요. 이게 이쁘죠? 근데 저는 이걸로 운동을 해요. 이거를 보세요. 이렇게 침대에 놓고 깔고 앉은 다음에 이렇게 뒤로 해가지고 이렇게 당기면 여자분들 이쪽에 근육 운동에 되게 좋거든요. 아령 같은 거는 들고 다니기 되게 무거우니까 이런 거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많이 해요. 그리고 다리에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바깥에 근육도 운동할 수 있고 스트레칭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저는 사실 돌아다니는 거 막 이렇게 더워서 싫고 <laughs> 추워서 싫고 햇빛에 타니까 싫고 <laughs> 그리고 아 일본 와서 놀러 다니려고 그러면은 비가 와요. 어떻게 이번에. 그래가지고 요즘에 주변 분들이 저한테 아메온나라고 <laughs> 하시는데 비를 부르는 여자. <laughs> 제가 어디 놀러 가자 그러면은 꼭 비가 와가지고 어디를 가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그때 수족관 날, 간 날도 비가 엄청 많이 와가지고 우비를 막 입고 다녔는데, 아, 터키에 있는 팬분들도 계시네요. 그리고 독일. 뭐, 뭘 말해달라고요? 어, 민철아 안녕? <laughs> 역시 내가 호텔방에만 있으니까 이게 좋아요가 순식간에 십만을 안 넘네. 여러분 좀 열심히 눌러주세요. 비키, I love you. 창문 밖에 보여달라고요? 창문 밖에? 지금 밤이라서 뭐가 보일란가? 어? 아. 엄마? 어? 왜 안 열리지? 이거? 어? 어. <laughs> 뭐 보이나? 보여? 시커매요. 사실 가나자와 호텔 있는 데는 약간 번화가기는 한데요. 원래 일본이 한 여덟 시 되면 다 닫아요, 가게들이. 웬만한 가게들이 편의점 제외하고 다 닫기 때문에 시커매요, 그냥. 밖에 야경 한번 보여주세요. 보이나? 유리창에 나만 보여. <laughs> 아, 진짜. 원래 이런 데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술 한 캔도 하고 그런 거거든요. 이렇게 앉아가지고. 원래 저희가 자주 머무르는 호텔은 이 난간이 좀 넓어가지고 이렇게 여기서 일본의 맛있는 우유소다 맛 나는 그런 술 같은 거 한 캔씩 하고 이러는데 오늘은 난간도 좁고 이제 여기 날씨가 싸늘해가지고 유리창이 되게 차요, 지금. 써진다. 보이나? 보여? 오!
Love you! 예! 와, 이제 날씨가 싸늘해지니까 이런 것도 하네. 나나입니다. 언니 말해주세요. 동이야. 사랑한다고 안 할 건데. 안 할 건데, 안 할 건데. 어, 막 멈춰. 어! 십만이 넘었다. 뭐하지? 딱히 공약 같은 거 하지 않았, 않았, 않았지만, 이제 저의 호텔방을 공개하는 게 처음이잖아요. 제가 머무르는, 뭐랄까? 방에서 할 수 있는 것 좀 얘기해줘봐요. 어? 빨리. 방에서 할 수 있는 거. 아직 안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가, 어, 춤추라고? 여기서? 먼지 폴폴 날릴 텐데? <laughs> 그럼, 아, 나 무슨 춤 뭐 어떻게 추라고, 여기서. 뭐? 물구나무 서기. 물구나무 서기를 하라고요? 여기 옆방에 누구지? 우리 멤버지? 그래? 그럼 벽 한번 칠까? 자, <laughs> 나의 복부 노출이 될 수도 있으니까. 내가 이걸 왜 하고 있는 거야 지금? 할 수 있을까? <laughs> 아, 이 옆으로 할까 차라리? 그치? 궁뎅이 보이면 민망하니까. 자, 머리도 묶고. 나 물구나무 서기하면 여러분들 나한테 뭐 해줄 건데요? 와, 세계로 뻗어나가는 카라, 이스라엘, 자카르타 있고요. 네. 간다! 어? 나 한다! 정말 한다! <laughs> 진짜 해? 하, 우, 어떻게 하더라? 이렇게. 으자! 으아! 아, 힘들어! 어, 피 쏠려! 아, 아, 피 쏠려. 아, 갑자기 피곤해졌어. 와, 진짜. 한 번 다시 하라고? <laughs> 나 지금 봤어요. 제가 한 거, 제가 나오는 거 봤어요. 오, 스트레칭 좀 잘 돼 보이는데. 쿵 소리가 약했다고? 애교? 애교? 와, 나 진짜.
옆방 가라고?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건 안 돼. 안 돼. <laughs> 준비 안 된 모습 보여줄 수 없어요. 우린 프로니까. 여러분, 일본하고 한국은 우리나라는 시차가 없습니다. 가끔 시차 있는 줄 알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 시차 없어요. 뭐하지? 애교? 아까 애교가 보였으니까 그 야밤에 귀요미송, 안 그래도 지난번에 나고야에서 귀요미송 해달라고 어떤 팬분이 앞에서 말씀해 주셨는데 안 했잖아요. 시간상 못 해가지고. 귀요미송이 이거지. 일 더하기 일은 그거지. 어? 잠깐만, 이거 주간아에서 하지 않았었나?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 사 더하기 사는 귀요미. 앞에 매니저 표정이 안 좋습니다. 야, 웃어봐. 어, 그렇게 정색하고 볼 건 없잖아. 자, 아까 봤는데, 음, 잠자기 전에 하면 좋은 스트레칭 알려달라고 아까 어떤 분이 그러셨어요. 잠자기 전에 하면 좋은 스트레칭. 딱히! 그죠? 어, 이런 고무를 이거 대신 이용하셔도 좋은데 저는 이거 링을 되게 좋아해요. 이거 분홍 색깔 보자마자 딱 샀어요. 이게 원래 막 검은 색깔, 파란 색깔 이런 거밖에 없는데 이런 걸로 이렇게 당겨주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쭉 펴고 이러면 여기가 이렇게 늘어나니까 학생들도 좋고 여자분들은 종아리가 예뻐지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옆으로 가기도 하고 반대로 가기도 하고 반대쪽도 이렇게 쭉쭉 해주기도 하고. 이런 거 뭐 물건 같은 거 가벼운 거 하나씩 잡고 이렇게 양쪽으로 틀어주는 것도 운동 겸 스트레칭에 되게 좋거든요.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몸의 비대칭이 많이 교정이 되기도 하고. 발밤의 스트레칭, 그쵸? 제가 이렇게 집순이가 되어가는 거죠. <laughs> 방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게. 이거 없으면은요 그냥 수건 같은 걸로 하셔도 돼요. 이거 저 입었던 옷이기는 한데요. 그냥 수건 같은 걸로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당겨주는 거. 사실 좀 더 유연하시다면 이렇게 그냥 손으로 해도 되겠죠? 쭉쭉 당겨가지고. 그리고 아마 그 학교 다녀오겠습니다에서도 제가 운동을 좀 오래 했어요. <laughs> 아마 거기서도 더 많은 운동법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추성훈 오빠랑 같이 운동을 했거든요. 아마 방송에 나갈 거라고 믿어요.
달달한 노래? 달달한 노래. 달밤에 물구나무서기하고 애교 부리고 스트레칭하고 운동하고 이제 노래를 해달라고요? 노래? 노래 뭐하지? 아, 요즘 음악을 들은 지가 좀 오래돼가지고. <laughs> 음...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 Let me see the moon and let me play. 이거 장보리에서 했었죠? 완전 웃기게. 갑자기 이게 생각이 나네? 포켓몬스터? 포켓몬스터 완전 좋아해. 포켓몬스터. 포켓몬스터 노래 처음에 시작이 뭐지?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걸 위한 여행 피카츄. 걱정 따윈 없어 없어. 내 친구와 함께니까. 피카피카 처음 시작은 어색할지도 몰라. 내 친구 피카츄 날 지켜줄 거라고 믿고 있어. 누구라도 예쁘다가 큰일 나. 언제나 어디서나 피카츄가 옆에 있어. 약할 때나 강할 때나 피카츄가 옆에 있어. 너와 나 함께라면 우린 최고. 언제 언제까지나 진실한 마음으로 언제 언제까지나 그날을 위해 피카츄. <laughs> 그만하래. <laughs> 알았어요. 야밤에 잠 다 깨죠? 저도 잠 다 깼어요. <laughs> 안녕, 하이 필렌. 자, 또 뭐가 있을까? 와우! 제가 피카츄 노래를 부르는 사이에 십칠만이 넘었네요. <laughs> 아, 그 피카츄 엔딩 키-, 크레딧 올라갈 때 그 노래를 더 좋아했는데. 강렬했대. <laughs> 복근 운동? 아유, 복근 운동 뭐. 아, 사실 요즘 그 악마의 운동이라고 그러잖아요. 칼로리 소모가 가장 높다는 버피 테스트? 그 남자들, 남자분들은 이거 군대에서 하신대요. 이거 있잖아요. 아! 야! 이거! 야! 이거 사실 오늘 여섯 세트 했어요. 여섯 세트. 아, 두 번 했는데 땀나네 또. 아. 이것 때문에 지금 막 어깨랑 다 뭉쳤어요. 자꾸 노래 불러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아, 이러면 내 부담되는디? <laughs> 자, 볼까요?
뭐가 있을까? 음, 음, 어, 자주 듣는 노래들 중에 이상하게 가사를 외우고 있는 노래가 없네요. <laughs> 어, 진짜 없어. 가사를 몰라, 가사를. 저도 불러드리고 싶은데, 어우, 뭐 좀 나와봐. 생각나는 거 좀 나와봐. 아는 노래 좀 보여봐봐. 으아, 시간이 없다! 어쩜 이렇게 가사를 몰라. 그날의 흔적이겠죠. 우린 우리는. 어, 몰라. 진짜 모르겠어. 어떻게 가사를 몰라. 저도 불러드리고 싶은데. 어, 어떡해. 아, 진짜 가사를 몰라서 제가 불러드릴 수가 없어요. 불러드리고 싶은데. 아, 왜 이렇게 아는 가사가 없는 노래가 없- 없는 거야. 당황했어. 어! 오늘의 어울리는 노래를 찾았어요. <laughs> 뭐지? <laughs> 빨리 노래 나와라. 어머. <laughs> 아, 매니저 좋아한다, 좋아한다. 몰라. 대체 뭘 할까? 어, 이렇게 정신없이 넘어가는 와중에 어떡해. 나 진짜, 나 왜 이렇게 가사를 모르지? 바본가 봐.
오!
생각도 못했던
드디어 가사를 아는 노래가 나왔어.
내게 네 모습은
아, 가사를 검색하면 되잖아, 바보. <laughs> 요즘 같은 인터넷 시, 시대에 지금 가사를 몰라서 노래를 못 부른다는 말도 안 되는 일은.
따뜻하게 비춰주는 그런 존재였는데
보자. 임정희 선배님의 눈물이 안 났어.
떠나야 한다고 이해해달라고
나왔다, 나왔다.
갑자기
뭐라고 말을 해. 너무 슬퍼서 눈물이 안 났어. 그냥 그 자리에 서서 알겠다고 했어. 시간이 멈추고 심장도 멈췄어. 모든 게 내게 그냥 꿈만 같은 일이라서. 안 돼, 안 돼. 녹음하지 마. 항상 영원히 나를 사랑할 거라고 그 말 그대로 믿고 있었어. 날 너무 사랑해서 다른 사랑은 상상도 할 수 없단 말 믿었어. 넌 어저께까지도 내게 그 따뜻한 눈빛으로 얘기를 했는데 너무 슬퍼서 눈물이 안 났어. 그냥 그 자리에 서서 알겠다고 했어. 심장, 아이고, 니 멈추고 심장도 멈췄어. 모든 게 내게 그냥 꿈만 같은 일이라서. 자, 노래를 부르는 와중에 이십삼만이 넘었고요. 이제 종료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어떻게 밤에 어울리는 노래를 <laughs> 선물해 드렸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이렇게 방 안에서 혼자 놀고 노래하고 그렇게 놀고 있어요. 네. 어, 네. 디지몬? 디지몬 잘 몰라요. 저는 디지몬 세대가 아니에요. 포켓몬 세대입니다. 안 해, 안 해, 안 해. 자, 어, 별짓을 다 했으니까 이제 마무리는 항상 그랬듯이 예쁘고 정상적인 모습을 할게요.
네, 여러분 오늘 저의 호텔 숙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내일 있을 콘서트를 위해 저는 이만 열심히 씻고 말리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편안한 밤 되시길 바랄게요. 앞으로도 카라 많이 사랑해주세요. 바이바이. 음.